내가 사용하기에도 좋고 부모님 효도 선물로도 좋은 안마의자는 가격대가 비싼 가전제품에 속하기는 하지만 마사지숍에서 받는 회당 십만 원 이상의 가격을 감안한다면 훨씬 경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중에서 판매되는 안마의자의 가격대는 백만 원대부터 천만 원대까지 가격대가 너무 천차만별이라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도 되고, 또 한 번 사서 최소 십 년은 사용할 건데 그냥 유명한 브랜드의 비싼 걸 사야 되나 고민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를 찾던 분들이 만족할 만한 백만 원대 안마의자 추천 제품부터 유명 브랜드의 우수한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대표 안마의자까지 추천 제품 다섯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코지마 클라세 시그니처 안마의자입니다. 이번 제품은 백만 원대 안마의자 중 갖출 건 다 갖추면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인데요. 코지마라는 브랜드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설립되어 현재까지 칠십 년이 넘는 오랜 기간 동안 국내에서 자리 잡은 안마의자 브랜드로서 그 명성에 맞게 지금까지도 가장 합리적인 가격대에 다양한 안마의자를 출시하는 기업입니다. 국내 기업 코지마에서 출시된 이번 제품은 제품명 클라세 시그니처 에이에스 일 년 무상 품질 보증, 가격 백오십사만 천원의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일 점 삼오 미터의 엘에스형 프레임을 탑재하고 있어 목부터 다리까지 섬세하고 균일한 마사지가 가능하고 총 다섯 가지의 자동 마사지 코스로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부위만 집중적으로 마사지하기 위한 수동 마사지 선택을 통해 하루에 피곤한 몸을 원하는 만큼 풀어줄 수 있는데요. 발판을 밀어내면 최대 십삼 센티미터까지 길이 조절이 가능해 체형이 모두 다른 온 가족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상체 백십팔 도, 하체 백삼십오 도까지 눕혀지는 무중력 모드는 체중을 분산시켜 가장 안락한 자세에서 최상의 마사지감을 느끼게 해주고 어깨, 팔, 다리는 삼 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한 에어코스 마사지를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피로가 몰리는 발바닥은 탑재된 회전돌기가 투스텝 방식으로 돌아가 더욱 시원하고 섬세한 마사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렴한 안마의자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음이온 기능을 머리맡에 탑재하고 있어 사용자가 마사지를 받는 동안 가장 최적의 상태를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 에이에스는 구입일로부터 일 년간 무상으로 코지마 고객센터를 통해 편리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코지마의 클라세 시그니처 안마의자를 요약해보자면 가장 저렴한 가격에 기본적인 성능은 모두 탑재한 제품을 찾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제스파 에이아이 음성인식 엘로이 안마의자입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 차례 안마의자 리뷰를 해오면서 가장 추천드렸던 제품은 제스파의 컴포르테 모델이었습니다. 컴포르테 제품이 꾸준하게 사랑받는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으면서 동시에 가격도 조금씩 올라 이제는 백오십만 원은 줘야 구매가 가능한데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엘로이 모델은 출시일도 얼마 되지 않은 최신 상품에다가 더 많은 부가 기능까지 포함하는데도 가격이 십만 원 밖에 차이나지 않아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제품명 제스파 엘로이 안마의자 에이에스 이십사 개월 무상품질 보증, 가격 백육십구만 원에 로켓 배송 및 설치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안마의자를 선물용으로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배송에 대한 부분도 고려해야 하는데 이번 제품은 로켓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구매하시면 당장 내일도 설치가 가능하고 원하는 날짜를 설치기사님과 조율해 배송 일정까지도 무료로 지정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제스파 엘로이 모델은 백만 원 중반대의 가격임에도 에이아이 음성인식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총 열세 가지의 음성인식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안마의자를 사용해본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안마 도중 손을 빼기 애매한 상황에 어쩔 수 없이 한쪽 팔을 꺼내 조작을 하는 게 불편하다라는 걸 아실 겁니다. 이번 제품은 기본적인 기능들은 모두 갖추고 여기에 에이아이 음성인식 기능을 더해 안마를 받는 시간 내내 가장 편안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데요. 신체와 완벽하게 밀착하는 쓰리디 안마 모듈은 세분화된 움직임을 열두 가지 자동 프로그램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 몸을 시원하게 감싸는 공기압 마사지는 어깨부터 발까지 이어지며 등과 엉덩이에는 온열 모드를 통해 포근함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목과 어깨의 위치를 측정해 사용자의 체형을 자동으로 스캐닝할 수 있고 최대 백육십이 도까지 기울어지는 무중력 모드로 허리에 부담없이 안마를 제공해줍니다. Zero space sliding 기술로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블루투스 스피커가 머리 양옆으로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과 연동 후 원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안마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신 안마 기능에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더하고 싶다면 제스파 음성인식 에이아이 엘로이 안마의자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 바디프랜드 레그넘 안마의자입니다. 국내에서 안마의자는 바디프랜드, 바디프랜드는 안마의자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지나가는 사람 열 명을 잡고 물어봐도 모두가 알고 있는 브랜드가 바로 바디프랜드입니다. 스마트폰으로 비유해보자면 안마의자계의 애플, 삼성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저렴하면서 동시에 대기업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바디프랜드 레그넘 안마의자를 주목해주세요. 제품명 레그넘 안마의자 에이에스 오 년 무상 품질 보증, 가격 백구십사만 원에 로켓 설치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인체공학적인 엘에스 프레임을 탑재하고 있으며 자동 체형인식, 온열 기능, 무중력 모드, 블루투스 같은 기본적인 기능은 당연히 모두 탑재하고 있는데요. 에어백 마사지는 어깨와 팔다리뿐만 아니라 마사지하기 힘든 골반 에어백까지 탑재되어 있어 전신을 빠짐없이 시원하게 마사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발 마사지는 발 뒤꿈치와 안쪽까지 롤링해줄 수 있는 two-step 발바닥 롤러로 시원한 지압 효과를 누릴 수 있고 총 열 가지의 자동 프로그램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국내 굴지 대기업인 바디프랜드에서 출시된 안마의자의 다양한 기능들을 백만 원대에 접해볼 수 있는 제품은 레그넘 모델밖에 없는데요. 여기에 에이에스도 무상으로 오 년까지 장기간 지원 가능하다고 하니 품질 좋은 가성비 모델을 오랫동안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바디프랜드 레그넘 안마의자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제품은 제스파 벨리안 프리미엄 안마의자입니다. 안마의자를 보면 같은 브랜드의 비슷한 제품인 것처럼 보이는데 가격이 백만 원 이상 차이나는 모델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같은 브랜드의 제품 가격이 이렇게까지 차이나는 이유는 부가적인 기능들 때문인 것도 있지만 마사지의 퀄리티 차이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프리미엄 안마의자들부터는 섬세함의 정도가 전문 마사지사의 손길과 유사하게끔 강도부터 위치 프로그램을 조정했기 때문에 그만한 가격을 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프리미엄 모델은 제스파의 벨리안 안마의자입니다. 제품명 벨리안 안마의자 에이에스 이 년 무상 품질 보증, 가격 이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되며 로켓 설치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앞선 제품들과 겹치는 기능들은 제외하고 이 제품만의 특징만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맞춤형 보디 안마는 최대 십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돌출되어 신체 굴곡을 따라 정밀하게 안마를 해주고 최대 육 센티미터까지 확장되는 안마 범위로 더 넓은 부위를 빈틈없이 케어할 수 있습니다. 또 사용자가 직접 자신의 어깨를 안마의자에 내장된 터치 리모컨으로 조절해 정확도를 높였고 이후 인체 라인의 굴곡을 인지하여 몸에 밀착한 안마를 제공해줍니다. 저렴한 안마의자들에서 제공하는 수동 발판 길이 조절은 계속해서 힘을 주고 있어야 하는 게 단점이었다면 이번 제품은 최대 이십 센티미터까지 늘어나는 자동 다리 길이 조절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사용 중 장애물이나 신체가 끼이더라도 스마트 끼임 방지 시스템을 탑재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정도 기능의 안마 감도까지 섬세하게 조절되어 너무 아프거나 약하지 않은 최적의 감도로 안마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당 제품 후기에 나와 있듯 비슷한 동급의 스펙을 가진 타사 브랜드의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거의 백만 원 이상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프리미엄 안마의자 라인들의 고급 성능들을 경험해보면서도 가장 가성비 좋은 안마의자를 찾으셨다면 제스파 벨리안 안마의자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바디프랜드 팔콘 에스브이 안마의자입니다. 외형부터 기존의 안마의자와 다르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는 이번 모델은 바디프랜드의 팔콘 시리즈 중 가장 최근에 출시되어 현재 가장 핫한 안마의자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모델인데요. 양다리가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로버킹 모드를 적용해 보다 다양한 움직임과 마사지 그리고 스트레칭까지 구현해낸 제품입니다. 제품명 팔콘 에스브이 안마의자 에이에스 오 년 무상 품질 보증, 가격 삼백팔십만 원에 판매되며 로켓 설치까지 가능합니다. 느리지만 일정한 속도로 스트레칭을 구현하여 코어 근육 중 하나인 장요근을 이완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하체 근력이 많이 빠지고 유연성이 떨어지는 노년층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인데요. 또 사이클 모드로 무릎 주변 및 하체 근육까지도 이완시켜 주어 평소 고관절 및 무릎이 좋지 못한 분들에게도 회복 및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손과 팔에는 총 서른여섯 개의 자석 지압 돌기가 있어 단순 에어백 마사지가 아닌 정밀한 지압 마사지까지도 가능하고 다리 후면부에도 돌기 에어백을 장착해 종아리와 발 뒤꿈치까지 마사지할 수 있습니다. 또 보통 온열판이 등과 허벅지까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종아리까지 온열 시스템을 탑재해 상하체 전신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양다리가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과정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강화된 열네 개의 정밀 안전 센서를 탑재해 아이나 애완동물이 있는 집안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안마의자로 단순 마사지를 넘어서 관절 건강 관리 및 스트레칭까지 고품질의 성능으로 만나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바디프랜드 팔콘 에스브이 안마의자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의 백만 원대 가성비 안마의자와 두 가지의 프리미엄 안마의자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에서 소개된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안마의자같이 가격이 제법 나가는 가전은 아무거나 구입했다간 몇 년을 두고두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제품과 프리미엄 제품들 모두 직접 여러 후기와 사용감을 비교해보고 선별한 만큼 소개한 제품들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